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제 거의 완공이 되어가는 신축 상가주택 물건입니다. 위치는 오송 신규택지지구에 위치하고요. 물건도 좋은 물건이지만 특히 매매 금액부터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부터 찍어보겠습니다. 오송 신규택지지구에서 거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 접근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건물 북쪽으로는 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 5분 거리 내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택지지구를 기준으로 아파트로 둘러싸여져 있고 그 안쪽에 상업지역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상업지역 역시 도보 5분 내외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시설들 이용에 용이합니다. 오송역까지도 도보 약 10분 거리로 도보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나날이 확장되어지고 있는 이 신도시의 중심가에서 편리하게 생활이 가능한 정중앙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내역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봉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 약 81평에 건물의 연면적이 서비스 면적 제외하고 약 150평입니다. 이제 거의 완공이 임박한 준공 전의 물건이고요. 총 층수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대의 주차 공간이 제공되고요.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네, 1층에 약 22평의 상가 한 칸이 제공되고요. 투베이스 6개, 쓰리룸 1개, 그리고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15억 3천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좋은 금액으로 나왔는데요. 잠시 다른 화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잠깐만 둘러보아도 알 수 있듯이 오늘 건물보다 연식이 오래되었는데도 더 높은 매매가가 형성되어 있거나 같은 연식이더라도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매매 물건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정말 저렴하게 나왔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건축을 하신 건축주분이 토지를 얼마나 저렴하게 매입했느냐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높은 퀄리티의 물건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융자 9억 설정해 놓았고요. 승계 받으시면 실거주 할 시에 5억 초반에 실투자금이 들어갑니다. 임대 금액은 주변 실거래되는 금액에 맞춰서 세팅해 봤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청주 지역은 전세보다는 월세 거래가 훨씬 활발하고 높은 수익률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호실 월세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큰 금액의 융자를 승계 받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전세를 놓더라도 한 개의 호실 정도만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모든 호실 월세로 임대 시에는 월차임 670만원 정도가 가능하고요. 융자 이자를 제외하고도 300만원 이상의 월 순수익이 생기게 됩니다. 5억 투자에 300만원 이상의 순수익이라면 참 괜찮은 수익 구조이고요. 물론 주인 세대까지 임대를 놓는다면 여기서 150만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long brick 엣지 타일로 엣지 있게 시공되었습니다. 2층에는 two base 4개의 세대가 들어가 있고 3층에는 two base 2개 세대와 3룸이 1개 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4층은 주인 세대 독채로 꾸며져 있습니다. 상가를 좀 더 개방감 있게 쓰게 하기 위해서 주 출입구는 측면으로 위치시켰고요. 상가 간판은 건물 전면에 설치가 가능하고 전면 천장으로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주차 시설은 6대의 주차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건물 우측면의 후면 공간에 조경 공간도 현재 마감이 안 되어 있지만 싱싱한 식물로 잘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상가 부분은 전면 통유리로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 텍스 마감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내부에 공용 화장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구로 이동하겠습니다. 군데군데 벽면에 전기선이 나와 있는데요. 예쁜 조명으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1층 공용부 모습이고요. 계단이 없이 경사면으로 되어 있어서 승강기까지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휠체어 이용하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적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CCTV는 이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2층 공용부 쪽입니다. 2층은 two base 호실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행 타지 않는, 과하지 않는 인테리어로 담백하게 표현했습니다. 네, 여기서 2층에 있는 two base 호실, 한 호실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내부는 청소까지 완전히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TV, 에어컨 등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방과 거실에 각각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공간도 상당히 넓고 베란다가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 놓기에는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3층 공용부 모습이고요. 3개의 임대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two base 2개 호실과 3룸 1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3룸 호실 궁금한데요. 체크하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3층에 있는 3룸 호실입니다. 주인 세대라고 해도 될 정도로 천장이나 기타 마감이 좋은데요. 방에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각 실마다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큰 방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어서 화장실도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소규모의 가족이라면 이 3룸에 거주를 하시고 4층에 주인 세대를 임대를 놓으시는 것도 더 높은 수익이 발생되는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네, 4층까지 올라왔습니다. 공용 공간이 좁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 건축주분은 항상 공용 공간보다는 내부 공간의 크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넓은 주인 세대에 입장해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 모습이고요. 좌측으로는 신발장, 그리고 우측으로는 옥상으로 가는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이 주인 세대만 입장이 가능하다는 점도 좋습니다. 네, 거실창으로 남서 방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간접 조명도 심플하게 잘 해주신 것 같고요. 복층으로 가는 계단도 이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복층까지 포함하면 약 55평 정도로 정말 넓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각 실마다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은 싱크대 심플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오븐, 인덕션 등이 옵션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으로 보이는 곳은 외부의 테라스 공간이고요. 주방일을 하시면서 테라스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창을 열어서 음식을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 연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다음으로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금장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모습이고요. 붙박이장 넓게 한쪽 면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부부 욕실답게 욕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방 두 곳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방 한 곳은 붙박이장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을 지나면 외부 테라스가 나옵니다. 외부 테라스에는 우리 매수자분이 멋지게 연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주방 창을 열고 음식을 내어주기에도 편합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원목마루로 따뜻한 느낌이 들고요. 벽면은 편백으로 시공되어서 나무 향이 가득합니다. 복층 부분은 높은 층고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촬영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복층 부분에서 옥상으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부분은 주인 세대의 전용 공간이기 때문에 넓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옥상 부분은 아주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딱 필요한 공간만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건물 내역과 내외부 모습 그리고 위치까지 딱 필요한 내용만 전달해 드렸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파격적인 매매 금액으로 퀄리티가 떨어지진 않을까 의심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토지를 저렴하게 매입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금액으로 나온 오늘 물건이고요. 물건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다면 언제든 연락을 주세요. 이번 물건은 정말 금방 거래될 물건입니다.
네, 물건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